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맨틀 네트워크 한번 잡아드릴 건데, 자, 오늘은 제가 차트가 아니라 먼저 지금 트위터 왔어요. 왜냐면 소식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보시면 자, 맨틀 맨틀 리워드 스테이션에서 지금 또 다른 다사다난한 한 주 동안 지금 엠이티에이치가 거래가 드디어 시작이 되었고, 자, 특히 맨틀 최초의 커뮤니티 타운 홀 지금 맨케이크 스왑, 특히 맨틀 가족에게 이번 주에 하이라이트 먼저 살펴본다 그랬고, 지금 주말에 있는 즐거움을 위해서 여기서 뭐 했어요? 지금 얘네가 이스타렉과 함께 사월달 초 바로 다음 주에 발표할 이 프로젝트 관련된 정보까지 지금 좀 나오고 있는 건데, 이미 얘는 그러면 재료가 차근차근 나오고 있고, 얘네가 최근에 상장 말고도 그 상장 비밀 유지할 재료가 있냐 물어봤을 때 제가 yes라 그랬죠. 왜냐면 다음 주에 바로 발표될 이것 재료도 관련된 것 때문에 그런 건데, 자, 제가 이 재료 관련된 것까지 영상 말미에 바로 공개드릴 거고, 이제 아시지만 정말로 반감기 많이 다가왔습니다. 자, 그 반감기에서 가장 큰 수혜주를 받을 수 있는 종목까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공개되니까 여러분은 지금처럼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맨틀의 차트를 먼저 보시면, 자, 맨틀 자체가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지금 엄청난 반등 나와주고 있죠. 왜냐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살짝 상장 빔 쏘고 살짝 내렸지만 그 상장 빔 유지할 재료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단기 조정, 즉 개미를 털고 나서 지금 차근차근 올라갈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고, 맨틀 자체가 아쉽지만 시가총액이 워낙 높은 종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지금 추세가 쉽게 변하지 않죠. 횡보하더라도 지금 상승 추세가 다시 돌아왔고, 그리고 거시적으로 봤을 때 다음 달에 뭐겠습니까? 자, 반감기 있죠. 자, 그리고 오월달, 유월달에 금리 인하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러면 거시적으로 봤을 때도 시장이 굉장히 도움을 좀 많이 줄 거고, 그럴 때 자금 유입이 될 때 맨틀처럼 자료, 이제 재료가 있는 종목, 그리고 호재거리가 준비된 종목들은 정말 농담이 아니라 지금처럼 차근차근 치고 올라가서 삼천 원, 사천 원까지 저는 안착을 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유월달 안쪽, 즉 상반기 안쪽까지 안착을 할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도 내가 맨틀코인의 홀더다 하시면 좀 단기적으로 이렇게 해서 단타의 느낌으로 보지 마시고 정말 중장기 느낌으로 봤을 때 정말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게 누구다? 바로 이 맨틀이라고 좀 설명드리고 싶고, 최근에 맨틀 소식을 보시면 자, 팬케이크 스왑 맨틀 네트워크의 맨케이크 출시 추진을 합니다. 자, 이게 언제 지금 되는 거죠? 바로 삼월 이십구일이에요. 삼월 이십구일 거버넌스 안건이 통과되고 사월 마지막 주 이 맨케이크 스왑 덱스가 배포되고 이분기 토큰 발행 이벤트까지, 즉 이렇게 해서 이제 상반기예요. 상반기 안쪽으로 정말 이 팬케이크 스왑과 먹을 거리가 정말 많은 종목이고, 최근에는 이제 어디에 업비트에도 먼저 상장했고, 더군다나 지금 얘네 보시면 mainnet 브이투 업그레이드까지 정말로 지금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죠. 그러다 보니까 맨틀이 정말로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고, 지금 업비트에도 먼저 상장했고, 드디어 이제 빗썸에서 업비트까지 옮겼습니다. 이러면 정말로 저에게 가장 큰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 누구다? 바로 이 맨틀 네트워크라고 지금 좀 설명드리고 싶고, 단지 이 맨틀이 다음 주까지 재료가 발표될 때까지 뭐가 필요해요? 이 시간. 단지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장이 조정 주고 흔들 때 이러면서 멘탈 관리하시라고 제가 어떤 거 운영해드리고 있어요.
바로 계좌 복구 이 프로젝트 운영하고 있는데, 자, 딱 한 가지만 먼저 약속드릴게요. 저희가 이렇게 단 한 번도 유료 요구한 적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일 원 한 푼 요구한 적 없으니까 막 가끔씩 아직도 댓글 달리시는데 이거 좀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십사 년 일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내어드릴 수익률인데, 자, 델리심 종목으로 제가 이백십팔 퍼센트, 그리고 월드코인 종목으로 제가 백오십사 퍼센트, 그리고 더그래프 종목으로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수이 종목으로 오십구 퍼센트, 그리고 세이 종목으로 칠백삼십이 퍼센트까지 정말 꾸준하게 제가 수익 내드리는데, 이 종목 말고도 뭐 골렘, 뭐 아스타, 시아, 뭐 이더리움까지 정말 지금 테마 가리지 않고 인공지능, 그리고 어떤 종목들 바로 웹쓰리, 지금 최근에도 뭐 지백이라든지 뭐 폴리메시 이런 종목들 잡아드리면서 알더블유 테마들 제가 빠르게 빠르게 대응해드리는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까지 제가 바로 공개되니까 여러분이 정말로 반감기 전에 내 계좌를 한번 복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이사사 문자로 딱 두 글자 맨틀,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신 이 복구 프로젝트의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려서 최대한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맨틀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저 김프로의 무료 텔레그램 방도 간단히 소개드리면, 저희가 카카오톡방이 천삼백 명이 넘다 보니까 오히려 이 텔레그램 방, 조용한 텔레그램 방 정말로 많이 좋아하시는데, 자, 이것도 전부 다 무료예요. 저는 정말로 저희 채널 계속해서 키워가려는 사람으로서 저한테 돈 주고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주시는 것보다 오히려 정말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게 저한테 도움 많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고, 자, 여기는 오로지 저 혼자 이렇게 뉴스, 이슈, 지표 그리고 추천 종목까지 제가 잡아드리는 곳이니까 영상 설명란에 제가 링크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요청 되신 거고, 앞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이사사 문자로 딱 두 글자 맨틀 또는 복구를 문자로 보내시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바로 입장 승인 도와드리고, 사칭 및 광고, 아예 금품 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니까 까먹지 마시고 맨틀 제가 문자로 보내시고, 제가 그러면 이 반감기에 된 가장 큰 수혜주 종목 하나 바로 공개해보자면 바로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자, 제가 지금 카카오톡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카카오톡방에다 직접 잡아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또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 이 녀석 지금 보시면 아시지만 정말로 이월달 롱포지션 뜨자마자 정말로 많이 올랐는데 제가 지금 잡아봐도 될까요? 지금 단기간 거의 백오십 퍼센트 이미 떡상한 거 아닌가 하시는데, 자, 자체적으로 비트코인과 다르게 이 비트코인 캐시 또한 반감기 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 반감기가 지금 도래해 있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터진다. 그러면 정말로 같이 수혜를 보면서 엄청난 떡상할 거라 보고 있고, 저번 시즌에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이천이백 퍼센트에서 떡상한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오히려 비트코인 캐시가 육백 퍼센트밖에 떡상하지 않았고, 지금 오히려 지금 보시면 지금 매집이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게 눈에 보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표시 제가 몇 번이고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이 지금 매수가 들어왔을 때, 자, 이런 지표를 만들 수 있는 건 개인들이 아니에요. 절대로 고래들, 적어도 세력들 정도는 돼야 이 지표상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말씀드렸고, 지금도 제가 자 이제 지표를 봤을 때 앞으로도 상승 모멘텀이 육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나오고 있고, 얘는 이미 제로까지 있는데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이 비트코인 캐시 정말로 정확하게 한번 설명드렸죠. 어떻게 한번 설명드렸냐? 자, 이게 바로 제가 비트코인 hard fork history인데, 자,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이 먼저 비트코인 캐시가 났죠. 거기서 비트코인 골드가 났고, 이 비트코인 캐시에서 지금 지금 비트코인 에이비씨 그리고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나왔는데, 뭐 다이아몬드까지 있지만 다이아몬드는 다음 시간에 제가 다뤄드릴 거고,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제 가장 원조가 되는 게 누구다? 바로 비트코인 캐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말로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더불어서 이 하드포크에서 대장으로 꼽히는 건 누구다? 뭐 이캐시예요? 아니에요. 오로지 이 비트코인 캐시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잡아드렸고, 자, 더군다나 지금 보시면 지금 비트코인 내에서 지금 파생된 상품들, 자, 지금 얘는 많이 상승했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지만 정말로 이캐시는 얘네가 비트코인과 함께 단기간 이천이백 퍼센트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승리를 보여줬죠. 하지만 오히려 에스비가 어떻게 했어요? 지금 에스비보다 오히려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오히려 많이 못 갔는데, 자, 비트코인 캐시는 오히려 육백삼십칠 퍼센트, 즉 이 캐시가 이천 퍼센트가 넘게 떡상할 때 지금 이 비트코인 캐시는 오히려 육백 퍼센트밖에 떡상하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많이들 답답하셨을 것 같은데, 저는 이번 분기 그리고 이번 시즌에 다시 한번 어떤 게 왔다? 기회가 왔다라고 좀 설명드리고 싶어요. 어떤 게 여러분께서 지금 오히려 매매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생각하고 있고, 지금 아시겠지만 정말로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상승 모멘텀 그대로 살아있는 종목이고, 정말로 저는 앞자리가 바뀌어서 백만 원 그 이상까지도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게 누구다? 바로 비트코인 캐시다. 이외에도 정말 많은 이야기들 제가 이런 거 하나하나 하나 다 잡아드렸고, 더군다나 얘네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확, 살짝 확대드리면, 자, 비트코인 캐시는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가고 있죠. 자, 바로 캐시 토큰 업그레이드가 그 부분입니다. 자, 쉽게 설명드리면 이런 이더리움과 같이 비트코인 캐시 네트워크에서도 자체 토큰을 출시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이러면 비트코인 캐시에서 파생되는 다양한 토큰을 생태계까지 출시하다 보니까 생태계가 어떻게 돼요? 차근차근 제가 더 커질 거라 말씀드렸고, 그러면 지금 맨틀 정말 엄청난 떡상하고 있는데, 결국에 지금 테마가 이제 인공지능에서 어디로 넘어왔어요? 지금 알더블유에이 테마로 넘어왔죠. 그러면 그 다음 테마가 어디냐는 거예요. 저는 그게 바로 사할 때는 정말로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 관련된 코인들이 좀 앞서 나갈 거라 보고 있고, 그 중에서 정말로 비트코인 캐시 여러분께서 한 번쯤은 정말로 좀 내가 개인적인, 개인적인 포트에 한번 담아뒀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결국에 이 비티씨 비트코인 자체가 지금 일억을 넘어섰죠. 그러면 이걸 한 번에 매매할 수 있는 사람 많이 없습니다. 시드를 불려가지고 결국에 저희 도달점은 비트코인이지만, 그러면 그때까지 시드를 불리기 위해서 내가 비트코인과 관련된 종목을 찾을 때 지금 대부분 이캐시 먼저 생각하실 건데, 이캐시도 정말 좋은 종목 맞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이 비트코인 캐시도 한번 여러분께서 알아두신다면 정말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여러분께서 좀 안전하게 정말 욕심내지 않고 저희가 하루에 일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 퍼센트만 이렇게 성장해보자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올해가 끝났을 때 그리고 이십오 년에 끝났을 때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좀 시드 많이 불려갈 수 있을 테니까 저와 함께 이런 마음가짐으로 같이 한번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